겨울철만 되면 한반도를 덮쳐 우리를 괴롭게 만들었던 고농도 미세먼지. 이 미세먼지가 어디서 온 것인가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심지어 집에서 고등어를 구워 먹지 말라는 소리까지 나왔으니 말이죠. 드디어 이 고농도 미세먼지가 중국에서 왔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이번 연구 결과는 중국 연구진이 함께 참여해 도출한 결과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5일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은 김화진 환경복지연구센터 박사팀이 고해상 실시간 측정 분석기를 이용해 중국의 오염물질이 국내에 유입된다는 걸 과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특히 이번 결과는 중국 과학원 연구진과 공동으로 측정하고 비교해 중국의 오염물질이 국내에 유입된다는 걸 과학적으로 증명해 발표한 것으로 국제적인 정책 수립 시 근거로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구팀은 지난해 2월 22일부터 4월 2일까지 2개월에 걸쳐 3분 단위로 고해상 실시간 측정 분석기를 이용해 서울 대기 중 미세먼지의 화학적 구성 성분을 측정하고 어떤 물질이 미세먼지에 주로 영향을 주는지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해당 기간 유기성분, 질산염, 황산염 등이 중국에서 이동해오는 오염물질임을 명확히 밝혀냈으며 장거리 이동 오염물질인 납이 이동해오는 것 또한 실시간 분석을 통해 밝혀냈습니다. 연구진이 측정 분석을 수행한 2019년 3월은 고농도 미세먼지 농도가 입방미터당 100마이크로그램으로 3일 이상 지속하는 등 매우 심각한 상황이어서 비상저감 조치 등이 시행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책의 가시적인 효과를 확인하긴 어려웠습니다. 당시 고농도 미세먼지의 원인이 장거리 이동에 의한 사례였기 때문입니다. 이번 연구를 통해 자동차 이부제 시행의 효과도 확인됐습니다. 자동차 이부제 등 비상저감 조치가 전체적인 농도 감소에 절대적인 영향을 주진 못했으나 원인 물질 저감에 일부 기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향후 정책 수립에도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김화진 박사는 이번 한중 공동 연구를 통해 오염물질의 장거리 이동 영향을 밝히는 한편 이와 동시에 어떤 오염물질이 이동해올 수 있는지를 밝힐 수 있었다며 미세먼지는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닌 동아시아 전체의 문제이므로 국제적인 협력 연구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대기과학 분야 국제저널인 대기화학과 물리학에 게재됐습니다. 이상 여의도튜브였습니다.